아버지 하나님 만나 주시, 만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음 수요예배 때는 아, 아버지 하나님, 오늘 나오지 못한 심령들이 다 같이 나와 아버지께 수요예배 올려드릴 수 있게 아버지 하나님 믿음 안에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 아버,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태영교회 성도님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연약하고 연약한 심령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 성도, 성도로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연약하고 연약한 성도들을 아버지, 아버, 연약하고 연약한 성도들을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실 이는 오직 나의 하나님 여호와 한 분뿐임, 여호와 한 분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연약하고 연약한 심령들 아버지께서 아버지께서 붙들어 주시옵고 믿음 안에, 믿음 안에서 절대 한 사람도 한, 한 사람도 아버지 하나님 낙오자가 되는 낙오자가 되, 낙오자가 되는 성도들이 한 사람도 한 사람이 없게 아버지 하나님 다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하루의 삶, 하루 하루하루의 삶을 바, 가만히 되돌아보면 아버지께 너무나 많은 수만 가지 죄를 짓고 살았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말씀을 붙들지 못하고 아버지께 순종하지 못하고 저희, 저희들의 생각, 생각과 그릇, 그릇된 생각과 그릇된 말로 아버지께 너무나 많은 죄를 짓고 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께 저희들 회개하오니 저희들의 죄를 너그럽게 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이렇게 아버지 전에 아버지 전에 수예배를 수예배 전에 나온 이 심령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심령들이 아버지 하나님 사람을 보고 아버지 전에 나온 예배자리가 아니라 아버지, 아버지 한 분만 바라보고 신령과 진정으로 아버지께 예배 드리러, 예배 드리러, 예배 드리러 온 발걸음이 될 수, 될 수 있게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귀하고 귀한 수요예배 아버지 하나님 사탄 마귀 귀신들이 방해하지 못하도록 다 물리쳐 주시옵고 물리쳐 주시옵고 이곳에 성령님, 성령님이, 성령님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감사하며 기도 올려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저번 주에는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어요. 에베소 교회는 첫사랑을 잃어버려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다시 첫사랑을 회복하라. 참 귀한 말씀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어, 첫 믿음, 그 순수했던 첫사랑을 회복할 것을 말씀드렸어요.
어, 그리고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서머나 교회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이 서머나 교회도 어, 에베소 교회처럼 항구 도시예요. 그리고 이 서머나 교회도는 어, 에베소 교회보다 훨씬 더 어, 문화와 의학이 발달한 도시로 유명합니다. 특히 서머나는 의학이 굉장히 발달된 도시였어요. 또 상업이 활발한 도시예요. 그래서 이곳에서는 대부분 농업이나 어, 다른 목축업을 하기보다는 어, 이곳에서는 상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도시였단 말입니다. 상업이. 예. 그래서 이곳은 상인들로 하여금 조직된 그런 도시라 할 수 있어요. 어, 그런 가운데 이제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예수님이 편지를 하십니다. 어떻게 편지를 했느냐? 서머나 교회는 아시아의 일곱 교회 중에 유일하게 책망이 없고 칭찬만 있는 교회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어떻게 교회가 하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고 잘못도 할 수 있는데 어떻게 했으면 예수님께 책망은 하나도 듣지 않고 칭찬만 듣는 교회가 될 수 있었을까? 오늘 본문에 그거를 우리는 생각해보고 서머나 교회의 믿음을 본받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서머나 교회를 보니까 구 절에 예수님이 증언했어요. 죽었, 팔 절에 이러죠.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가라사대. 이분이 누구죠, 김문화사님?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말했어요. 구 절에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내가 부유한 자니라 그랬단 말입니다. 오늘 이 서머나 교인들에게는 예수님이 인정할 정도로 엄청난 환난과 궁핍이 있었음을 미루어 짐작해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런데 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환난, 헬라어로 드림시스입니다. 이 환난은 일반적 환난보다 훨씬 가중된 환난으로서 엄청난 크기의 이 바위돌이 누르고 있는 상황을 말하는 환난인 거예요. 그래서 드림시스입니다.
큰, 감당할 수 없는 큰 바위가 나를 짓누르고 있는 그 상황. 결국은 이 환난은 불, 불다 안 불다 하는 바람의 환난이 아니에요. 비가 왔다 안 왔다 하는 그런 소낙비의 환난도 아니란 말이에요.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내 몸을 눌러오는 환난이란 말입니다. 그걸 드심, 드림시스예요. 그럼 어떤 바위가 과연 이들을 끊임없이 압박하며 눌렀을까? 서머나교의 특징으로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참고로 하시자면 그리스도의 박, 기독교의 박해가 가장 먼저 일어나는 곳이 바로 서머나교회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로마 황제의 핍박과 환난을 가장 먼저 경험한 교회가 바로 서머나 교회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들은 어떤 바위가, 어떤 엄청난 바위가 이들을 짓눌렀겠는가? 바로 우상숭배의 강요인 것입니다. 즉 로마 황제를 우상화해서 그 황제 앞에 절해야 하는, 절해야 하는 이 엄청난 압박감, 이게 환난인 거예요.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고 아침 저녁으로 그 황제 앞에 절을 해야 하는 일종의 일본의 신사참배와 같은 겁니다. 우리나라도 일제시대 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신사참배를 강요당하다가 결국 거부당한 사람은 총살을 당하기도 하고 교수형을 당하기도 하고 고문을 당해 감옥에서 비명행사한 일도 있고, 그 대표적인 예로 주기철 목사님이 그 예를 하겠습니다. 오늘 서머나교회에도 이 드림시스, 엄청나게 큰 황제라는 무시무시한 바위가 이 힘없고 연약한 서민 교회들을 짓누르는 이 환난이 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환난에 이어 또 뭐가 왔냐? 궁핍이 찾아왔어요. 설상가상인 겁니다. 환난만 온 것도 힘든데 거기에 궁핍이 함께 왔으니 이들의 삶은 얼마나 고통스러웠던가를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어요. 이 궁핍은 페니아, 다른 말로 헬라어로 보면 페니아입니다. 페니아. 이 페니아의 뜻은 쓰고 남음이 없다라는 뜻인데, 이 페니아라는 뜻은 뭐라고요? 쓰고 남음이 없다.
이거는 내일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날 하루 벌어 이들은 하루를 연명하는데 하루 번 물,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이 예? 물질적인 것이 하루를 가기 전에 남지 않고 없어져서 내일 또 하루를 준비해야 하는, 먹고 살 것, 쌀을 걱정해야 하고 입을 옷을 걱정해야 하고 식료품을 당장 걱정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매일같이 지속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 궁핍의 뜻은 프토코스라는 뜻이 있어요. 이 프토코스는 이제는 쓰고 남음을 넘어서 생존의 위협을 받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프토코스. 그래 궁핍, 이들은 페니아를 넘어 생존의 위협을 받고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세 가지의 사람들을 볼 수 있어요. 어떤 고를 겪냐? 첫째로 가장 가벼운 고가 생활고예요. 생활고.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나 주부들 생활비가 어렵다라고 할 때는 그냥 가벼운 거예요, 사실은. 그냥 용돈이 좀 쪼달린 것 정도. 그 다음 두 번째로 좀 더 힘들어지면 생계비가 어렵다 그러죠. 생계비. 그 다음에 좀 더 들어가면 이제는 생존비를, 생존비가 있어야 돼. 생존비가 없으면 더 힘들어져. 그래서 이 수급자들에게는 생계비를 주잖아요. 근데 이 생계비보다 더 어려운 게 생존비예요. 바로 이들은 날마다의 삶이 이 프토코스, 생존과의 싸움을 했다라는 거예요. 날마다. 오늘 지나면 내일은 무엇이 좀 모아져야 되는데 내일도 여전히 생존, 내일을 또 내일을 걱정해야 되고 내일은 또 내일을 걱정해야 되는데 왜 그랬겠는가? 왜? 길드 때문입니다. 이 길드는 어, 그때 당시에 상인 조합의 이름이 길드예요. 길드. 이 상인 조합의 에, 약자가 길드인데 이 길드 조합에 가입해야만 장사를 할 수 있는데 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장사할 수 있는 가입을 시켜주질 않아, 길드에. 왜? 이 가입을 시켜주는 조건이 뭐냐? 황제를 숭배하고 황제 숭배에 적극적인 사람을 일 순위로 가입을 시켜주는데 그리스도인들은 황제 신상 앞에 절하기는커녕 아예 꿇어 엎드리지도 않는데 누가 이걸 가입을 시켜줍니까? 그래 이들은 시장 바닥에서 장사할 틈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당연히 생계에 필요한 돈도 벌 수 없을 뿐더러 가족을 먹여 살릴 쌀 한 톨 구하기가 어려운 지경에 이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지경이 하루 이틀 지속되다 끝나는 지경이 아니라 수년을 끊임없이 이 고통에 시달려야만 하는 이들의 생존 본능의 투쟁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한 고통 속에 놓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럼 한 가지 물어봅시다. 누구 때문입니까? 이 고통이. 예?
나의 죄 때문에.
아니, 예수님 때문에. 아멘? 예수님 때문에. 말씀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환난과 궁핍, 응? 프토코스의 궁핍, 페니아의 궁핍을 넘어 생존의 위협을 받는 프토코스의 고통에 시달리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왜 생존이 어렵냐? 그들은 로마 황제의 신상을 만들고 그거를 조각함에 있어서 그리스도인들의 가진 숟가락 하나까지도 탈취해 가버리는 거예요. 다. 어? 걷어가 버리다가 그것을 빼앗아다가 또 그거를 내야만 살아갈 수가 있어요. 세금으로. 엄청난 생활고에 겪고 있는 그들에게 그런 가중된 세금까지 강탈당하고 있는 이들은 생존에 이제 위협을 받는 거죠. 왜? 숨겨놓은 쌀까지 빼앗게 하는 우리나라 일제시대와 똑같은 상황보다 더 심각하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오직 이들을 보다 보다 안쓰러웠으면 구 절에 야, 서머나 교인들아, 내가 너의 환난과 궁핍을 안다. 정말 찢어지게 너희가 가난하고 생계의 위협을 받고 죽을 마치 고통스러운 환난이 왔지만 내가 너희의 심령을 보니 실상은 부요한 자구나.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서 주님이 십 절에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어? 너희 중에 마귀가 몇 사람을 옥에 던져 큰 시험에 빠뜨릴 때가 올 거니까 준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어? 그러나 그럴지라도 주님은 무엇을 말씀하시냐? 그런 환난과 궁핍 속에서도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 말씀하셨어요. 아멘. 네. 오늘 이 생, 에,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상당히 에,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너무 우리는 쉽게 믿으려고 하지요. 어?
조금만 환난이 와도 우리는 주의를 빼먹고, 조그만 궁핍함이 와도 또 주의를 빼먹고 아르바이트에 나가버리는 그런 모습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 참 안타까운 모습이에요. 또 언뜻하면 우상숭배, 우리도 모르는 우상숭배 많이 하지요. 응? 점집에 물어보면 목사들도 꽤 많이 점을 치러 온다라는 그런 소리를 제가 들었어요. 옆집 점집 많으니까 제가 한 번씩 물어보죠. 집사들도 점을 치러 오고, 응? 교회 부흥하겠냐 못하겠냐를 점쟁이한테 물어보는 목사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오늘 서머나 교인들을 통해서 부끄러움을 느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서머나 교인들을 주님은 내가 내 환난과 힘든 그 어려운 찢어지게 가난한 궁핍을 다 알고 있지만 내가 볼 때 너는 참으로 부유한 자니 힘을 내거라. 아멘. 오늘 우리 평안교회 성도님들, 오늘 서머나 교인들처럼 칭찬받는 성도가 되기를 원한다면 어떠한 환난과 궁핍 속에서도 믿음의 끈을 놓지 않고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어디까지? 죽도록 충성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이 말은 내 목숨을 아끼지 말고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이 우리에게 반드시 주시겠다 약속한 게 뭡니까? 바로 생명의 면류관인 줄 믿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할 때는 생명의 면류관 그까지 뭐라고 라고 하겠지만 하겠지만 우리가 결혼식 할 때 반지 하나만 신랑한테 받아 끼워도 세상 날아갈 것 같이 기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결혼을 안 해본 사람은 그 반지를 수백의 하객들 앞에 반지를 낀다라는 그 기쁨을 이해, 이해 못해요. 그러나 결혼식장에 가서 끼워본 사람은 그 기쁨을 이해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그 정도의 기쁨도 기쁨이라고 할 수 있지만 수천 수만의 천군 천사가 보는 앞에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보좌 우편에 벌떡 일어나셔서 면류관을 들고 내려와 내 머리에 씌워준다고 상상을 해보십시오. 이거는 진짜 우리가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일입니다. 아멘. 우리 평안교회 모든 성도님들, 우리 기현 형제를 비롯해서 김라 집사님, 우리 김 집사님, 또 우리 마 목사님, 또 나까지 이르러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쓰는 축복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에베소 교회에 이어 서머나 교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에게 주님은 첫사랑을 회복하라고 하셨고, 서머나 교회 성도들에게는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고 있으니 조금만 더 참고 힘내어 생명의 면류관의 주인이 되라 하셨사오니, 주여, 이제 하나님 우리도 에베소 교회를 넘어 서머나 교인들처럼 더욱 주님 앞에 힘내고 힘내어 충성함으로 생명의 면류관의 주인공이 모두 다 될 수 있는 은혜가 넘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먹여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김은학 사님과 김은학 사님 나오셔서 찬양해 주시기 바랍니다.